이 문제와 관련해서 얘기하고 싶은 진짜는 이 얘기예요. 이 얘기하려고 온 측면이 있으니까. 아니 그거 뭐 칠 년 안 갚고 오천만 원 이하니까 채무 탕감해주고, 그럼 앞으로도 칠 년 안 갚고 그러면 나도 안 갚아야지, 이런 사람 생기면 어떡할래? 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 탕감해주자니까 왜 해주냐? 해주지 말자. 나는 갚고 있는데 억울하다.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근데 제가 이 점만 하나 말씀드려볼게요. 여러분, 내가 능력이 되는데, 갚을 능력이 되는데 칠 년 지나면 탕감해 줄지 모르니까 신용불량으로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? 압류당하고 경매당하고 통장 거래도 못하고 신용불량 등재돼가지고 은행에 거래도 안 되고 월급이나 일당 보수를 못 받으니까 알바도 못하는 삶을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? 칠 년을 버텨가지고 그 빚을 탕감받기 위해서 안 갚고 한번 그 버틸 수 있겠습니까? 그게 사회 경제적으로 바람직하겠냐? 인도적 차원에서 바람직하겠냐? 채권자 입장에서 합리적 태도냐? 그거를 그렇게 유-, 장부 관리하면서 하고 있는 비용 따지면 더 손해가 더 크지 않을까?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.